초록 밑에 있다가 나오는구나. 마중 나오네. 아직 외등이야. 소등이 안 돼서 일, 일몰 전이, 일출 전이다. 그러니까 잔뜩 흐려가지고 날씨가 또 구름이 많이 끼고 그러니까 애기가 추웠을 텐데. 아이고, 애기야, 춥지 않아서? <laughs> 어, 기다렸어? 많이 기다렸어? 아이고, 애기 깨끗하구나, 얼굴이. 오늘. 음, 배고프지? 배고프지? 가자, 가자. 가, 애기야. 가자. 가서 빨리 맘마 먹자. 가자. 가자, 애기야. 응, 가. 부지런히 가서 먹자. 가, 빨리. 가자, 애기야. 어이구, 이쁘다, 우리 애기. 이쁘다, 애기. 응, 가자. 어, 됐다. 다 왔다. 까미 안 보이네? 안 나왔네, 까미는. 응, 발도. 어이구, 운동 좀 하자, 애기. 아침에. 춥지 않았어, 애기야? 오늘 아침에 좀 쌀쌀한데 구름도 많이 끼고. 아이고, 애기 운동 잘한다. 그래. 어이구, 까미도 저기 온다. <laughs> 저기 왔다. 까미야, 까미도 왔네? 응, 까미도 왔네? 그래서 맘마 먹자, 까미. 그래, 맘마 줄게. 어, 마 기다려. 미남 됐네, 애기. <laughs> 아침에 미용 싹 하니까 아주 미남 됐네. 털도 딱 빗고. 응, 배고프지? 맘마 줄게. 추, 추웠지, 애기야? 추워가지고 애기가 저 추럭 밑에서 있었어. 아, 이쁘라, 애기. 맘마 맛있게 먹어, 애기. 편안히 앉아서 먹자, 애기. 아이고, 털에서 그냥 윤기가 나네. <laughs> 애기 닦아줬더니 반짝반짝하다. <laughs> 아이고, 이쁘라. <laughs> 오늘도 날이 많이 흐렸어, 애기야. 햇빛이 별로 날 것 같지가 않다. 바람도 약간 있고 그냥 쌀쌀하네. 일단 낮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추위 잘 피해. 이제 바람도 산산하고 안 좋다. 남기지 말고 다 먹어, 애기야. 이쁘다, 애기. 내가 애기 친구 저기 까미 왔는데 맘마 주고 올게.
까미야, 맘마 맛있게 먹어라. 우리 까미. 천천히 먹어. 오늘 쌀쌀하고 춥지? 이제 점점 더 추워진다. 추워질 일만 남아서. 맘마 남기지 말고 다 먹어. 천천히 다 먹어, 이게. 애기, 눈, 애기 눈물이 나, 흘렸네. 아이고, 애기 두 번째 식당으로 왔네. <laughs> 맘마 남기지 말고 다 먹어. 그거 맛있는 거야. 아, 이쁘다, 애기. 애기 배고팠구나. 남기지 말고 다 먹어, 애기야. 거진 다 먹, 한 삼분의 이는 먹었구나. 삼분의 이는. 저쪽으로 가서 먹을까 또? 세 번째 식당 가네. 애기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어. 요 밑에서. 내가 봤어, 아까. <laughs> 아까 기다렸, 여기가 좋은 모양이다, 애기가. 일로 또 왔네. 이쁘다, 애기. 아, 이쁘다, 애기. 까미 왔어, 저쪽 초록 밑에. 그래, 까미야, 기다려. 어, 마마 더 줄게, 까미. 아, 이쁘다, 애기. 아이고, 그렇지. 아우, 애기 또 아침에 점수 따네. 아이고. <laughs> 물 잘 먹어서 이쁘다, 애기. 애기 아침에 이백 점 맞았어. 백 점 만점 이백 점. <laughs> 이제 맘마는 다 먹었다, 애기가 보니까. 이쁘다, 애기.
아이고, 이쁘라. 이제 다 먹었어, 이게. 그래, 그럼 물을 내가 저기다 화달인데 갖다, 네 식탁에다 갖다 놓을게. 이게 잠자지 않지 않아서 따뜻한데 아침에는 좀 구름이 껴가지고 쌀쌀했는데 오후에는 구름 한 점 없이 다 개었다. 나 그래서 너 따뜻한 데 가서 햇빛 쬐고 좀 앉아 있을 줄 알았더니 내가 지금 너 물 갈아주러 왔어. 물 한 네 병 다시 갈 거야. 보충해 주려고 왔어. 온 김에 애기 맛있는 거 좀 주고 갈게. 주루 좀 주고 갔다. 주루. 여기 이리 와. 아이고 이쁘라 여기. 어이구 여기. 아이고 이쁘라 여기. <laughs> 간식 먹자 여기. 응. 에이구 이쁘라 여기. <laughs> 응. 아이 다시. <laughs> 아이고 이쁘라 우리 애기. 응, 맛있는 거 줄게. 또 낮에 봤으니까 안 오. 낮에는 이렇게 파란 하늘이다. 파란 하늘. 응, 따뜻한 데 가 있어. 아이 이쁘라 여기. 이쁘다 여기. 낮에 좀 자야지 자식아. 밤에도 잠 안 자고 그렇게 있으면 어떡해. 오면서 차 타고 내가 오면서 보니까 주차장에 그냥 눈 말똥말똥 뜨고 있더라고. <laughs> 이게 잠깐만 기다려. 이쁘다 이게. 응, 이쁘다 이게. 내가 한 두 시간 있다가 또 올 거야 이게. 저녁 먹으러. 아, 이제 다 먹었다. <laughs> 간식으로 주루 하나 먹었네, 주루. <laughs> 그래, 애기야. 응. 저 따뜻한 데 가 있어, 언덕 위에. 응? 애기. 이제 다 먹었어, 애기. 아이고, 이쁘다. <laughs> 이쁘다, 애기. 아이고, 이쁘다, 그래. 이쁘다, 애기. <laughs> 저 위에 가 있어, 애기. 이따 저녁 때 보자. 응, 그래. 응, 저녁 때 보자, 애기야. 나오는구나. 애기 마중 나오는구나. 아까 점심 때 만나서 조금 전에 한 시간 반 전에 만났는데 애기 또 마중 나오네. 아이고 이쁘다. 응, 아이고, 아이고 애기 이쁘다. 어, 이쁘다 애기야. 응, 배고프지? <laughs> 잘 있었네 우리 애기. 언덕에서 좀 햇빛 좀 쬐고 있으라니까 왜 주차장에 나왔어. 가자, 가자, 가자 애기.
응, 가자. 가자, 애기야. 어, 가자, 가자. 가자, 애기. 응, 응, 애기야, 가자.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애기. 가자. 가자, 애기야. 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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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용하고 해가지고 깨끗하다. 할 것도 없다, 이게. 안 고프지? <laughs> 줄, 줄 하나 먹었잖아. <laughs> 점심 때. 내가 물 네 통 가져오는데. 애기가 여기 있어서. 애기가 먹을 뻔했네, 오늘. <laughs> 애기야, 편안히 앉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말도 잘 들어. 편안히 앉으랬더니 편안히 앉네. 애기 식탁을 새로 좀 갈았다. 위에 덮었다. 깨끗하네. <laughs> 비둘기가 막 식탁에다가 응아해놓고 막 그래가지고 지저분해서. 아이고, 배고팠구나, 이게. 낮에 간식 하나 먹었잖아, 또, 주로. <laughs> 그래도 잘 먹네, 배고파서. <laughs> 이쁘다, 이게. 저기 까미 나왔는데, 내가 맘마 주고 올게. 기다려, 애기야. 맘마 먹고 있어. 천천히 먹어. 어, 까미, 천천히 먹어. 이쁘다, 까미. 야, 배고팠지? 천천히 먹고 다 먹어라. 이쁘다, 까미. 응, 내가 지금 늦지 마. 아, 이쁘다, 이게. 고기 두 마리 잡았다, 이게. <laughs> 애기 맘마 먹을 때 꼭 나나와. 한두, 한 두세 마리가. 두 마리 다 잡았네. 때려잡았다. 아이고, 이쁘라. 응, 하나 더 왔다. 날이 지금 오늘 이십육 도가 더우니까 모기들이 또 날치네. 날짜. 아이고, 이쁘라, 우리 애기. 아이고, 이, 이분 애기 눈곱이 눈물 났네. 이제 다 먹었어? 물도 안 먹을래? 이쁘다, 애기. 한 번 더 먹어, 애기. 응. 배가 안 고프네, 여기. 그러면 저기다 갖다 놓을게, 이제. 응. 응, 미용하려고? 미용하고 물 먹으라고, 이제. <laughs> 순서가 그렇게 됐구나. 그러면 맘마는 치울게. 물은 좀 이따가 치우고. 요가 자세 취했네. <laughs> 이제 다 했어. 애기야. 오늘 무지하게 덥잖아. 이십육 도인데 물 먹어야 된다. 응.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laughs> 말도 잘하더라, 애기. 아이고, 꼬리 살살 치고. <laughs> 어떻게 마음에 꼭 맞냐? 내 마음에 <laughs> 오늘 저녁. 백 점 만점에 이백 점. 아침에도 물 먹었어, 애기. 잘 먹네. 점심 때도 봤어. 너 주루 하나 먹고 물 먹더라고. 내가 찍진 못했는데. 아이고, 애기가 요가 포즈 잡았네. <laughs> 애기들아, 이게. 여기 저 주차장이니까 좀 좀 이제 차들 들어오기 시작해. 여기 있지 말고 저리로 들어가. 화단, 화단으로 가, 화단으로. 애기야. 응. 화단으로 가. 응? 여기 있지 말고. 아이고, 이쁘다, 우리 애기. 이쁘다, 애기. 여기 주차 이제 조금 있으면 차들 막 들어오기 시작해. 응, 여기 있으면 안 돼. 좀 이따 들어가, 저쪽으로. 차 오면은 저리로 들어가. 이쁘다, 애기. 어휴, 요가 자, 요가 자세 취했네.